곡은 어떤 내용인가요?
팬분들을 생각하면서 쓴 노래고요.
네.
만약에 제가 팬분들을 못 보게 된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? 그분들을 놓지 않고 매달릴 수 있나? 그냥 보내드려야 하나? 하는 그런 거를 꽃과 바람에 비유해서 쓴 노래예요.
그렇군요.
네, 그래서 첫 번째 저의 그냥 처음으로 팬분들께 들려드린 노래인데 또 다행히 우리 팬분들께서 좋아해 주셔서 네, 가사가 되게 시적으로 되게 쓴 노래니까 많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
엄청난 진심이 담긴 곡이네요.
네, 네.
구름길 따라가다 저편 너머 어디 그때의 우리가 있을까? 시간을 돌릴 수도 다시 널 잡을 수도 없다는 걸 알지만
너란 꽃을 담아 너란 바람 따라 흘러날아간다. 멀리 흩어진다. 너란 꽃을 담아 너란 바람 따라 흘러날아간다. 멀리 흩어진다.